미분 수능 출제의 네 번째 유형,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분 가능은 시험문제 엄청 잘 내. 그것도 고난도로 잘 내요. 자, 그럼 미분 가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자, 미분 가능하다. 미분이라는 연산자는 함수에 쓰는 거야. 그럼 함수가 있어야 되겠죠. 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 자, 이 함수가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도 한번 써볼까? Y는 예를 들어서 2차 함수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라든가, 또는 y는 삼각함수, 자, sin x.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들은 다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해. 그럼 미분 가능 여부를 시험 문제 내려면 하나의 함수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함수가 예를 들어서 fx가 있다. 이게 하나의 함수만 안 돼. 그래서 함수가 두 개로 구성돼 있어. 뭐 gx, x는 a보다 크다. Hx, x는 a보다 작다. 이렇게 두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자, 잘 보세요. 내가 x가 a보다 클 때는 gx야. 그럼 요거의 미분 가능도 따져야 되겠죠. 미분 가능. 근데 이 함수들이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함수니까 요 범위에서는 미분 가능할 거야. 자, 마찬가지로 x가 a보다 작을 때도 이 h 함수들은 요런 함수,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를 주기 때문에 미분 가능해. 그러면 어디가 불안하다? 아, x equal a에서 불안한 거야. 그러면 자, 아, 내가 미분 가능 함수를 따지려면 일단 요 함수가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들로 구성이 되는데 대개는 뭐하다? 접점, 만나는 부분, 그 접점 부분에서 뭐한다? 미분 가능을 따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럼 여러분들 미분 가능 따질 때는 딱 두 가지야. 1번 뭐 따져? 연속이어야 된다. 그죠? 연속이려면 뭐 해야 돼? 함수값이 같으면 돼. A에서의 GA와 HA가 같으면 되고. 됐어요? 자, 두 번째 미분계수가 같아야 돼. 미분계수가 같아야 돼. 그러면 우미분계수는 클 때죠. 그러니까 G- 얼마? A와 좌미분계수는 여기야. H- 뭐야? A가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럼 미분가능 이렇게 쉬워.
됐어요? 쉬워. 근데 왜 고난도로 이렇게 시험 문제를 잘 내느냐? 요 함수 때문에 잘 내는 거야. 여러분들이 요 함수, 이 범위별로, 요 범위별로 요 함수와 범위별로 요 함수를 뭐 해야 돼? 찾아야 되는데 이걸 못 찾아요. 그 대표적인 함수가 절대값 함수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절대값 함수는 삐껴 안 삐껴? x-a 이렇게 씌우면 삐끼면 범위별로 나오잖아. 그죠? 예를 들어서 x가 a보다 크면 x-a, x가 a보다 작으면 얼마? 마이너스 붙여갖고 나와. x- 이렇게 나와 안 나와? 함수가 이렇게 나오지, 요 함수가. 그죠? 그럼 이렇게 범위별로 다 나오면 좋은데 이 절대값 함수들이 범위별로 안 나와. 왜? 범위별로 나오려면 얘 equal 0인 지점을 알아야 돼. 0을 알아야지 이게 0보다 큰지 값이 0보다 작은지를 알 수 있죠? 근데 얘를 모르게끔 내는 거야. 그럼 얘를 모르게끔 내려면 이 절대값 함수는 어떤 꼴이 돼야 되냐? 오, 여기에 fx가 들어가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얘 equal 0을 찾아내기만 하면 좋은데 얘 equal 0을 찾아내서 그 범위별로 다 0보다 큰지 0보다 작은지 찾아내면 좋은데 이게 안 돼요. 이게 하기가 힘들게 돼 있다는 얘기야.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미분 가능하다 그거 따지려면 어떤 함수와 두 종류의 함수, 내가 알고 있는 함수들을 주어질 때 여기, 그지? 이 선 딱 꺼갖고 얘만 잡으면 공식 써갖고 게임 끝인데 쉬워. 이건 뭐 엄청 쉬워요. 쉬운데 이걸 분류할 능력, 그죠? 분류해야지 A점도 찾아낼 수 있고, 또는 x equal A 또는 x equal 뭐 B, 왜? 세 개로 나누면 또 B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이런 거를 분류할 능력이 안 됐을 때 대응법이 어려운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중요한 게 <clears throat> 요거 구분하는 게 중요하죠. 그죠? 분류하는 게 중요해. 그래서 보세요. 출제 포커스도 보세요. 일단 크게 미분 가능 유형을 보세요. 절대값 함수 온다는 얘기야. 절대값 함수 올 때 편하게 오지 않는다. 여기에 뭐가 온다? fx가 온다. 됐죠? 이 fx가 왔을 때 절대값 함수를 내가 식으로 계산할 능력 때, 지금 여기처럼 식으로 계산할 능력 때 계산하면 된다. 안 되니까 이제 중요한 모양으로 가는 거야. 됐어요? 그 다음에 두 종류의 함수를 여러분들이 절대값 함수는 절대값을 씌우는 순간 여러분들 두 종류가 됐든 세 종류가 됐든 나올 거야. 두 종류의 함수들은 여러분들이 이거 gx와 hx를 구해서 처리하는 거야. 그럼 절대값 함수도 삐낄 수 있으면 이쪽으로도 올 수 있겠지. 됐어요? 근데 이쪽으로 왔을 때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이 자체 내에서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 거야.
됐어요? 두 종류의 함수, 그 다음에 주기함수. 여러분들 주기도 나중에 보면 두 종류의 함수로 돼 있어, 사실은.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미분 가능하려고 함수들이 여러 개의 함수들로 돼 있는 거야. 절대값 함수도 여러 개, 두 종류 이상 함수도 여러 개, 주기 함수도 여러 개. 여러 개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함수를 찾아서 미분 가능을 쓸 수 있느냐? 안 돼. 그러니까 고난도지. 안 되니까 그거에 대한 대응법으로 절대값 함수 구분했고, 두 종류의 함수도 있죠. 피곤한 함수도 어떻게 계산, 복잡한 함수도 어떻게 가야 될 건가? 그 다음에 주기함수. 됐어요? 자, 그러면 제가 미분 가능은 두 번에 걸쳐서 할 거예요. 절대값 함수 한 번이고, 그 다음에 두 종류 함수 플러스 주기함수 걸쳐서 할 거야. 워낙 중요하고 시험 문제 잘 내기 때문에. 자, 그럼 절대값 함수에서는, 절대값 함수 내가 뭐라 했어? 절대값 함수에서는 뭐다? 식계산으로도 갈 수 있고 뭐다? 모양으로도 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절대값 함수, 이번 강의는 본격적으로 절대값 함수 있죠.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자고요. 자, 그래서 네 번째 미분 가능의 절대값 함수예요. 자, 미분 가능을 파악해야 돼. 내가 무슨 함수를? 절대값 함수를 파악해야 돼. 그때 식계산으로 파악하는 방법과 모양으로 파악하는 방법이 있다. 엄청나게 중요하죠. 특히 모양으로 파악하는 방법 꼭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식 뭐부터? 계산부터 보자. 여러분들이 식 계산할 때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편하게 돼 있어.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절대값에 여기 누가 들어왔을 때 엄청 복잡한 fx가 들어왔을 때요. 근데 여기처럼 편하게 들어와 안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그러면 식계산 쉽게 하죠. 절대값 비교 x가 0보다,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대로 나와서 나올 거고, x가 a보다 작을 때는 음수 붙여갖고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그럼 뭐뭐 따지랬어? 첫 번째 연속 a 잡아놓고, 그죠? 그래서 연속 따지고 연속 조건 따지고, 두 번째 미분계수 조건, 이거 미분한 다음에 뭐 대입해? A 대입하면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지. 이런 문제는 뭐 엄청나게 쉬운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식계산이 요 정도면 그냥 미분의 정의급에 해당되기 때문에 쉬워. 여기 있죠. 요 식계산을 보자. 요 식계산.
자, 우리가 절대값 속에 이렇게 f의 x가 들어와. 그럼 여기가 복잡하다는 얘기야. 근데 이 fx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삐끼려면 얘 equal 0인 지점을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찾아야 되는데 얘 equal 0인 뭘 찾아야 돼? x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럼 x값을 찾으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여러분들? 인수분해가 돼야 되겠지. 인수분해. 근데 이놈이 인수분해가 안 돼. 아니 그러면 근의 공식에 넣으면 되지 않느냐? 안 되죠. 왜? 우리가 미분을 배운다, 미분적분을 배운다는 얘기는 몇 차 함수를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3차 하고 4차 함수를 배우는 거야. 4차 함수. 3, 4차 함수 여러분들 미분, 저 인수분해 다 돼? 안 돼. 됐어요? 왜? 절대값을 이걸 삐끼려면 0인 지점을 찾아야 되고 그러려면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얘기야. 안 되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모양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인수분해가 된다. 간단하면 지금 인수분해가 되면 간단하면 이 방법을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여기가 너무 복잡해. 인수분해가 됐는데 여기처럼 엄청나게 복잡하게 됐어. 보세요 여러분들. 자, x 빼기 a의 1승, x 빼기 b의 2승, x 빼기 c의 3승이야. 만약에 제가 얘를 삐끼기 위해서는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아니 왜냐면 얘 equal 0인 지점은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찾는데 얘가 a가 여기 있고 만약에 b 있고 c 있다 해보세요. 그럼 c의 3승은 여기서 통과. B 통과 못해. 2승은 짝수승은 통과 못해요. 가갖고 됐죠? 통과 못해. 1승은 통과야. 그럼 여러분들 이거 삐낄 때 x가 a보다 작고 x가 c보다 클 때는 그냥 삐끼고 x가 a와 a보다 크고 c 이 사이에는 음수 붙이고 삐끼 안 삐껴? 삐끼고 이거 미분하려면 엄청나게 복잡해 안 복잡해? 복잡하죠. 됐어요? 그래서 식으로 계산할 때도 뭐가 있어야 된다? 엄청 중요한 뭐가 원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식으로 계산하려면 요 값 있죠. 요 fx가 뭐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뭐가 돼야 된다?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 인수분해가 됐을 때, 잘 보세요. 인수분해가 됐을 때 1승이다. 여러분들 1승이야. 1승이다. 그렇게 하면 미분 불능. 개 equal 0인 지점에 미분 불능이다. 2승, 2승 이상이다. 2승, 3승이다. 얘네들은 미분 가능. 얘 equal 0, 얘 equal 0일 때, 즉 x equal b일 때 미분 가능, x equal c일 때 미분 가능이다.
아, 내가 식으로 계산할 때도 이렇게 이런 방법의 계산은 아주 기본적인 거고, 계산할 때도 했어. 했는데 자, 인수분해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x 빼기 여기처럼 a의 1승에 x 빼기 b의 뭐 5승이 나왔다. 그렇게 하면 얘가 이 함수예요. 왜냐면 요 함수는 여기 1승이면 이거 몇 차 함수야? 6차 함수야. 6차 함수면 모든 실수에서 미분 뭐다? 미분 가능이야. 하지만 요 절대값 함수야. 절대값을 씌운 함수는 x equal a와 x equal b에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b처럼 몇 승이면 5승이면 얘는 뭐다? 미분 뭐다? 가능이다. 2승 이상이면 무조건 미분 가능. 여기 1승이다. 얘는 뭐다? 미분 뭐다? 아, 미분 불능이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쉽네. 뭐만 하면? 요거만 암기하면. 굳이 이거 식으로 이거 다 표시해가면서 할 필요가 없다. 요거만 암기하면 엄청나게 쉽게 해결할 수 있다. 됐어요? 자, 그럼 왜 1승과 2승은 차이가 나느냐, 미분 가능이냐 아니냐 차이가 나느냐, 그걸 이제 모양 갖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절대값이에요. 이렇게. 자, 절대값에 대개 여기에는 누가 온다? F의 얼마와 X가 온다는 얘기야. fx만 오면 여기 빼기 0 있는 거랑 똑같아. 왜 일반화를 시킨 거야, 여기 일반화. 자, 그럼 제가 일단 미분 가능 모양부터 볼게. 보세요. 미분 가능하려면 그래프가 y equal 예를 들어서 fx가 미분 가능하려면 그래프가 I 직선이거나 스무스하게 하나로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직선인데 이렇게 꺾였다. 이 꺾인 점은 미분 불능이야. 미분 불능. 그럼 이 꺾인 점의 대표적인 게 두 종류의 함수죠. 왜? 이 함수와, 그죠? 색깔 바꿔보면 요 함수와 요 함수가 만나는 점의 두 종류야. 두 종류일 때 이렇게 일정하게 꺾여 있다. 그렇게 하면 절대값 함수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x 있고 a다. 그러면 절대값이야. 절대값. 꺾이면 뭐다? 미분 불능. 또 철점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철점. 요 철점이야. <clears throat> 이런 걸 철점이야. 이런 애들이 소위 루트야. 루트. 루트 들어간 거. 루트 들어간 걸 뭐 3의 x의 제곱. 이런 애들은 뭐다? 미분 불능.
자, 얘는 이제 너무 너무 어려워. 너무 피곤해서 시간 많이 걸려서 못 내. 그럼 뭐만 내겠어? 결국 이 꺾인 애를 내는 거야. 그럼 꺾인 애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야. 절대값으로 꺾이거나, 절대값 있어 없어? 절대값으로 꺾이거나, 또는 이 함수를 두 종류로 써줘 안 써줘? 두 종류, 예를 들어서 뭐 gx, hx 이렇게 써줘 안 써? 써주면서 x equal a에서 x가 a보다 크면 gx, 작으면 hx. 그럼 x equal a에서 꺾일 수밖에 없다고. 꺾이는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미분 가능, 미분 불능 여부는 이 꺾이는 거 갖고 파악하는 거예요. 그럼 모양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 꺾이는 게 생기면 미분 불능이야. 안 생기게끔 만들어야 돼, 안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차함수 한번 보자. Y는 보세요. Fx를 써볼까요? Fx는 얼마? x 빼기 1에 얼마? X 예를 들어서 빼기 3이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이차함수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이야. 하지만 내가 f의 얼마 x야 이거죠. 그러면 그래프를 해볼게요. 그래프면 얘는 얼마? 1 찍고 1 찍고 3을 찍어. 자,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꺾고 안 꺾어? 꺾어. 그래서 그래프는 어떤 유형이냐? 큰 데는 그대로. 여기서 꺾고 안 꺾어? 꺾어. 꺾다 보니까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됐어요? 이렇게 꺾인 애들은 전부 미분 뭐다? 불능이다. 꺾인 애들이에요. 자, 이해 갔죠? 그럼 내가 fx면 어디서 꺾인 거야? 여기 보세요. f의 x면 빼기 0이 있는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요 그래프와 y equal 0 그래프야. y equal 0이 이 x축이야. 아, x 요거 기준으로 꺾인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Y equal 0 기준으로 꺾이는 거야. 근데 여기 되게 우리가 직선하면 되게 상수함수 직선이에요. 그때 0만 주는 게 아니죠. 되게 k를 줘요. 자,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이 함수가 얘야. 그죠? 그러면 요거는 어떤 식으로 꺾이느냐? 그림 그려볼까요? 1 찍고 뭐 찍어? 3 찍어 안 찍어? 3 찍죠. 이렇게 찍은 거야. 아까 전에는 왜 0일 때는 얘 이거로 꺾였죠. 그게 아니라 이제 K값이 만약에 여기다 만약에 3이다. 3이야. Y equal 3이라고 써. Y equal 3이야. 그럼 어떻게 꺾이는 게 이렇게 꺾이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꺾이는 거야. 꺾이는 지점이 생기는 거야. 이해됐어요?
아, y 꼴 뭐에서 꺾인다? Y 꼴 k에서 꺾인다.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y 꼴 k에서 꺾인다. 됐죠? 아니 그럼 왜 이런 걸 해야 되겠어? 아까 전에 얘기했죠. 왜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해야 되겠어? 얘 이꼴 0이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인수분해가 되면 좋죠. 인수분해가 되면 여기 있죠. 딱 해갖고 여기 뭐 1승, 2승, 3승 이런 거로 따지면 편해 안 편해? 편하죠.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림 모양 갖고 이제 따지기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럼 볼게요. 자, 여기 꺾이는 형태가 나온 거야. 자, y equal fx 그림이 이런 그림이라고 보자. 이런 그림을 보자. 이런 그림이야. 이런 그림이야. 이런 그림일 때 어디서 꺾인다? y equal k에서 꺾인다 그랬죠. 됐어요? k가 만약에 여기 있다. K가 여기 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거 얘는 그대로 두고 이거 꺾고 올려야 돼, 안 올려야 돼? 올려야 되겠지. 이쪽도 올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미분 불능인 데가 하나가 몇 개야? 두 개야. 됐어요? 요렇게 꺾인다. 그 얘기는 뭐다? 여러분들 식 세우면 여기가 k라고 보세요. 그러면 이거랑 똑같아. Fx 빼기 k는 요 지점이 있다. 요 지점이 pq다. 그렇게 하면 요게 얼마야? Pq다. x pq다 그러면 이거랑 똑같아. X 빼기 p, x 빼기 q랑 똑같은 거야. 즉 몇 승? 1승, 1승이랑 같은 거야. 그러다 1승, 1승은 식으로 세울 때 여기는 뭐 이제 뭐 gx가 있겠죠. 다른 x. 1승, 1승일 때는 식으로 세울 때 뭐라 했어? 미분 불능이 되는 거야. 됐죠? 이번에 만약에 여기다, 여기에 여기야. 여기서 꺾는다고 생각해봐. 꺾일 게 없어. 그대로야. 여기가 뭐야? 2승꼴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F의 x 빼기 k 이 함수를 내가 이제 만들 거 아니야? 식으로 그죠? 여태까지 절대값 씌우면, 그죠? 식으로 만들면 어떻게 된다? X 빼기 b에 얼마가 된다? 제곱에 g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최소한 x 빼기 b에서는 미분 가능이 된다. 왜 가능이 된다? 제곱 때문에 가능이 된다. 됐어요? 이번에는 이제 여기라고 보자. 여기요. 여기는 꺾이는 데가 몇 개가 생겨? 하나, 몇 개가 생겨? 두 개가 생기죠. 두 개가 생기는데 여기는 여러분들 3승짜리 꼴이야. 3승. 됐어요? 여기는 1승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요 형태였다면 fx k가 만약에 여기 있다. 그죠? 빼기 k는 어떻게 된다? X 빼기 a의 몇 승? 1승이고 x 빼기 c의 몇 승? 3승이고 A, gx 이런 꼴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여러분들 절대값을 딱 씌운다고 생각해봐. 절대값 씌우면 A에서는 1승이라 미분 불능이지만 어디? C에서는 최소한 뭐다? 3승이니까 미분 가능이 되는 거야. C는 이제 따지면 되겠지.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럼 나 이제 모양으로 쉽네. 모양으로 따질 때 내가 어차피 이 다루는 이 함수는 몇 차 함수야, 여러분들? 3차나 몇 차 함수야? 4차 함수일 거야. 3, 4차 함수, 3, 4차 함수야. 그럼 얘 뭐가 생겨? 그래프가 나와, 안 나와? 그래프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그래프와 뭐야? y equal k가 있어 없어? k가 있다는 얘기야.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 예를 들어서 3차 함수, 예를 들어서 요건 4차 함수는 4차 함수 꼴이 이거고 요게 k다. 그렇게 하면 요렇게 놓고 있죠. 꺾어 올리면 되는 거야. 위에는 그대로 택하고 밑에는 꺾어 올려. 이렇게 꺾어 올려, 안 꺾어? 꺾어 올린다. 꺾어 올릴 때 여기서는 미분 불능, 여기서는 스무스하게 안 꺾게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팍 안 꺾인다는 얘기야. 얘는 미분 가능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중요한 뭐다? 앞으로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 요 전체가 뭐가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 그렇게 하면 뭐다? 요 모양 갖고 시험 문제를 푼다. 자, 됐어요. 뒤에 문제들 30번, 15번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들만 뒤에 있어요. 요 원리와 요 원리, 요 원리와 요 원리 있어 없어? 요 두 개의 원리로 그 뒤에 30번, 15번 그 킬러 문제들이 있어 없어? 그걸 이제 다 풀 거예요. 자, 그럼 가장 기본적인 문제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기본 문제 볼게요. 자, 1번과 2번 두 문제가 있는데 쉬워요. 자, 보시면 1번 보세요. 절대값이 씌웠죠. 근데 이 절대값을 삐낄 수 있게끔 씌웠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함수 여기 붙었네. 1차 함수. 여러분들 이거 절대값 삐껴볼까요? 자, 뭐 0하고 뭐야 1이죠. 0, 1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디가 플러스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죠. 0보다 작으면 그대로 나와. 0보다 작으면 그대로 나왔어. 0과 1 사이야. 0과 1 사이는 음수 붙이고 나와야 돼. 그래서 음수 붙이고 나왔어. 1보다 클 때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나왔어. 나왔죠? 그럼 아까 전에 설명드렸듯이 됐어요? 자, 이거 몇 차 함수야? 3차 함수 0보다 작을 때 미분 가능. 얘도 3차 함수 미분 가능. 이 사이에도 얘도 미분 가능해. 어디가 문제야? x equal 0과 x equal 1에서는 미분 가능인지 확인 작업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된다. 근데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이래. 그러면 두 가지. x equal 0에서 연속과 미분계수, 1에서 연속과 미분계수 따져야 돼? 안 따져? 따져야 되겠지.
근데 여러분들 얘 절대값 함수는 연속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죠? 절대값 함수는 무조건 연속이야. 왜? 절대값은 여러분들 꺾일 뿐이지 다 붙어서. 연속은 따질 필요가 없네. 얘는 연속 따질 필요가 없다. 뭐만 따지면 돼? 미분계수만 따지면 되는 거야. 그래서 0에서의 미분계수, 1에서의 미분계수만 따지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0에서의 미분계수는 둘 다 미분한 다음에 뭐 대입해? 이거 미분하고 요거 미분한 다음에 뭐 대입하는 거야? 0 대입하는 거야. 아, 저 미분 다 해놨네. 여기 미분한 거네. 미분한 거에 뭐 대입해요? 딱 여기도 0. X 대신 0 놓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식 하나 나왔고 B는 2. 이번에 이제 1과 1이죠. 여기에 미분한 거, 미분한 거에 1, 1 대입해. 그래서 식 여기 하나 나왔네. 그죠? 여기다 2 누니까 B 대신 2 누니까 A는 뭐 나와? 0이네. 그죠? 그래서 A0, B하고 이렇게 구한 거야. 아, 이렇게 삐끼는 거 나오면 전국에 있는 학생들 다 풀 수 있죠. 됐어요? 자, 이제는 조금 요령으로 가보자. 모양으로 푸는 거는 뒤에 나온 문제예요. 얘도 식계산이야, 식계산. 됐어요? 아까 전에 절대값이야. 절대값 앞 보니까 속에 뭐까지 돼? 인수분해가 됐어, 안 됐어? 요게 인수분해가 됐어요. 얘는 인수분해가 돼야 하는데 안 돼. 근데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이 돼. 여러분들 3차 함수는 3차 함수 그림 그려봐요. 최대 몇 개가, 그죠? 몇 개가 꺾이는 지점이 1차로 꺾이는 지점이 몇 개, 여러분들? 3개야. 최대 미분 불능이 3개가 나오는 거야. 근데 얘는 뭐예요, 여러분들? 모든 x에서 미분 가능하대. 그러니까 모든 실수 x에서 미분이 가능해. 그럼 미분 가능하려면 얘는 만약에 인수분해 되면 이거 몇 차로 돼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1차와 2차로 되면 안 돼. 2차에 그것도 이제 제곱꼴로 다 봐. 2차 꼴 제곱 1승 이거 안 돼. 왜? 얘는 얘 이꼴 0 미분 가능이지만 얘 이꼴 0에서는 미분 뭐야? 미분 불능이야. 그러니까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몇 승이 돼야 되는 거야. 뭔지 모르지만 x 플러스 k의 몇 승이야? 무조건 3승이 돼야 된다 그랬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절대값에서 그죠? 몇 승? 2승과 3승, 4승, 2승 이상은 무조건 미분 가능이야. 됐죠? 그러면 얘가 3승으로 인수분해되는 방법은 여기에 뭐밖에 없어. x에 얘는 뭐의 3승이야? 오, 4의 3승이네. 얘밖에 없겠네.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3차가 어떻게 돼야 된다? 요거의 3승꼴로 돼야 된다. 그럼 여기 64니까 4 이렇게 돼야 된다. 되죠? 이제 이거 풀어 안 풀어? 풀면 끝났네. 그래서 A는 12, B는 얼마? 48. A, B 다 구했어. 더하니까 얼마다? 60이다. 쉽죠? 자, 지금은 내가 기본 문제다 보니까 뭐로 다 가능했어요? 식 계산으로 가능했어? 안 가능? 가능했죠? 됐어요? 뒤에 나와 있는 문제들 난이도 엄청나게 높죠? 거기는 이제 거의 대부분 뭐로 다? 모양으로 다 있죠. 미분 가능 따지는 거. 킬러 문제 가서 꼭 확인해야 돼요.